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전부 다 귀여운 것 같은데요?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드디어 Tinder를 가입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Tinder 어플은 게이 친구들 사이에서 동성 친구 찾기 및 dating 목적으로 되게 많이 사용하시거든요. 요즘 제가 좀 연애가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제가 드디어 Tinder를 가입해보겠습니다. 우선 앱스토어에서 Tinder를 깔아줍니다. 지금 어플을 깔고 있어요. 나와 잘해보고 싶다면 나만의 취향을 말해보세요. <laughs> 자, 이제 전화번호로 로그인을 해가지고 가입을 하면 돼요. 자, 우선 이렇게 Tinder 계정으로 가입했고 이제 프로필 업데이트를 저한테 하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닉네임을 정하라고 하는데 닉네임 뭘로 할까요? 혹시 추천할 만한 거 있나요, 피디님?
슬리피니까 리피 어때요?
리피요? 오, 리피 괜찮은 것 같네요. 여러분, 저 닉네임 리피로 하겠습니다. 리피. 다음 시작하기. 생일. 저는 2002년 생일 8월 2일입니다. 08. 남성. 성별은 남성. 남성 당연히 추천받고 싶고요. 상대와 원하는 거리. 상대와 원하는 거리? 저는 뭐 100km까지 설정하겠습니다. 진지한 연애를 찾지만 캐주얼해도 괜찮음. 평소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, 리피님? 자, 술은 얼마나 자주 드세요? 저는 술은 아예 안 마십니다. 그 다음에 나의 흡연량, 비흡연이고 운동은 가끔 합니다. 키우는 반려동물 있나요? 저 고양이 키웁니다. 건너뛰기 할게요. 이제 최근에 찍은 사진을 저한테 추가하라고 하네요. 한번 추가해볼까요? 제가 잘 나온 곳만 저장해 놓은 게 있거든요. 어디 있지? 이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진은 이거. 이거 아니면 이거 두 개 중에 골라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두 개까지 골랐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 세 장 잘 나온 거 이것도 한 개 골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수영복 사진 올리고 또 한 개 더 있거든요. 제가 앨범에 옮겨놨었는데 앨범이 안 보이네요. 어디 간 거야? 여기 있다. Tinder. 여기 있어요. 이것도 살짝 잘 나왔어요. 자, 이제 저 마지막 한 개 남았거든요. 마지막 한 개는 혹시 엽서 올려도 돼요, 피디님?
엽사는 좀 별론 것 같은데요?
근데 약간 제가 옛날에 Tinder를 깔아본 적이 있었는데 약간 좀 웃긴 사진이 많이 있더라고요, 사람들 프로필에. 약간 그런 것도 좀 매력 어필 같은데 올리지 말까요? 이건 좀 귀엽지 않나요? 그럼 한번 이걸로 올려보겠습니다. 저는 귀여우니까. 자, 이제 이렇게 깔았고 동의합니다. 자, 우선 그리고 제가 또 설정을 해야 되는 게 있는 게 자기소개를 써야 돼요. 저는 어플에도 어떻게 자기소개를 쓸까요? 일단 저는 가벼운 만남 X, 가벼운 만남 X. 그 다음에 약간 술에 쩌든 사람들은 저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저는 술에 쩌든 사람 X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. 술에 쩌든 사람 X. 그 다음에 비흡연자만, 비흡연자만. 저는 또 제가 또 담배를 안 펴가지고 비흡연자만 이렇게 써놓을게요. 딱 이렇게 세 개. 가벼운 만남 X, 술에 쩌든 사람 X, 비흡연자만. 이렇게 프로필 수정을 했고요. 자, 제 거 프로필 보이시나요? 그러면 이렇게 넘겨볼게요. 혹시 다 귀엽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저는 다 귀여운 것 같은데요? 근데 이게 혹시 저는 사진이 낫나요? 실물이 낫나요, 피디님?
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.
왜냐면 이제 제가 한번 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되게 사짜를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사진을 찍을 때 항상 기본 카메라만 사용합니다. 제가 옛날에 사실 Tinder 어플을 깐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어플을 지우긴 했어요. 먼저 첫 번째는 사진 없이 저를 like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사람들 약간 심리가 이해가 안 되는 게, 일단 그 사람들은 제 거 사진을 보고 이제 프로필을 보고 이제 like를 했을 건데, 저는 이제 like 한 사람을 이제 보려고 하면 그 사람 이제 사진이 없으니까 저는 대체 뭘 보고 like를 하라는 건지 저는 약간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이제 막상 이제 매칭이 돼가지고 연락을 하다 보면 제가 이제 혹시 사진 볼 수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다른 SNS 있냐고 저한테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SNS를 약간 알려주기 좀 민감하다 보니까, 그래서 일단 저는 사진 없이 연락하는 거 제 스타일 아닙니다. 이제 두 번째는 매칭이 됐는데 연락을 안 한 스타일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서로 관심이 있어가지고 like like 눌러가지고 매칭이 됐는데 이제 연락이 없으면 저는 그냥 상대방이 저한테 관심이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그 연락의 빈도가 이제 진짜 상대방이 엄청 바빠가지고 연락이 안 되는 거면 저는 이해하는데, 이제 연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연락이 안 되는 건 저는 좀 저한테 관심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그 사람들 때문에 또 어플을 지우기도 했어요. 연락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랑 진짜 못하는데 못하는 거랑 진짜 완전 다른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유는 가벼운 만남만 찾는 분들, 진짜 저랑은 진짜 전혀 안 맞고요. 저는 Tinder는 약간 좀 dating 및 친구 사귀는 목적으로 사용된다고 좀 알고 있었어요, 저도. 근데 그런 어플에서 막 이제 가벼운 만남 찾는 분들은 저와 좀 안 맞는 것 같네요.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어플을 잠깐 깔았다가 지웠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 다시 어플을 깐 거를 보면 저는 연애할 수 있겠죠, 피디님?
저 이상형은 약간 성격이 좋거나 아니면 진짜 완전 좀 남자다운 성향이거나 저를 되게 좋아해주는 사람들을 제가 진짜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얼굴은요?
얼굴은 솔직히 안 봅니다. 저는 진짜 성격만 좋으면 되는데.
원래 그런 사람들이 얼굴 제일 많이 보잖아요.
<laughs> 그런가요? 자, 오늘 이렇게 제가 Tinder 어플을 한번 깔아봤고요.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여러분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. 저 지금 구독자 3,800명이거든요. 이제 곧 5,000명을 앞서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저 진짜 연애를 꼭 해보겠습니다. Tinder를 깐 이상. 안녕.